입은 재앙을 불러들이는 문이다. 구시화지문. 입은 재앙을 불러들이는 문이다 라는 뜻으로 전당서 설시편에 나오는 한 구절입니다. 당나라가 망한 뒤에 후당 때에 입신하여 재상을 지낸 풍도라는 정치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오조팔성 십일 군을 섬겼는데 다섯 왕조에 걸쳐 여덟 개의 성을 가진 열한 명의 임금을 섬겼다는 말이니 그야말로 처세에 능한 달인이었습니다. 풍도는 자기의 처세관을 아래와 같이 후세인들에게 남겼습니다. 구시화지문. 입은 재앙을 불러들이는 문이요. 설시참신도. 혀는 몸을 자르는 칼이로다. 폐구심장설. 입을 닫고 혀를 깊이 감추면 안심처처우. 가는 곳마다 몸이 편안하리라. 풍도는 인생살이가 입이 화근임을 깨닫고 칠십삼 세의 장수를 누리는 동안 입조심하고 혀를 감추고 말조심을 처세의 근본으로 삼았기에 난세에서도 영달을 거듭한 것입니다. 심신이 편안한 삶을 원한다면 먼저 말을 삼가야 합니다. 자기를 이기는 힘. 한 아라비아 왕이 강한 나라 우수한 군대를 위해 명마 백 마리를 사들여 조련을 시작했다. 조련사들의 모든 조련이 끝나자 왕은 말들을 직접 테스트해 보기로 마음먹었다. 왕은 흐르는 강 근처에 넓게 울타리를 만들고 그 안에 말을 넣고 말들에게 먹이를 충분히 주었지만 물은 한 모금도 주지 않았다. 그렇게 삼 일째 되던 날 울타리를 열어놓았다. 그러고는 물 근처에 갈 때쯤 정지 나팔을 불었다. 그러자 백필 가운데 네 마리만 딱 멈추어 서는 것이었다. 왕은 그 네 마리를 종마로 삼아 우수한 말을 탄생하게 만들었다. 가장 필요한 것 앞에 멈춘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목이 마른 데도 불구하고 물을 앞에 놓고 멈추는 일, 그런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진정으로 강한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자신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세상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랑과 시간. 당신이 너무 바빠서 아이들, 아내를 위해 시간을 낼 수 없다면 당신은 그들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다. 사랑은 원할 때 곁에 있어주는 것이며 그를 위해 온전히 자신의 시간을 내주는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거기 존재하지 않는데 도대체 어떻게 그들을 사랑할 수 있겠는가?
사랑하는 가족과의 시간을 등한시하다가 진정한 행복을 잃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붓다는 삶이란 오직 지금 이 순간, 즉 현재라는 찰나의 시간 속에만 존재한다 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은 쉽게 현재에 머물지 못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늘 현재를 떠나 과거나 미래 어딘가를 방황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이 힘겨운 까닭은 이렇듯 현재를 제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랑은 시간이라는 묶음으로 발목을 묶고 함께 달리는 경주와 같습니다. 서로 시간을 할애하여 발을 맞추지 않으면 이내 넘어지고 맙니다. 지금 시간을 내십시오. 사랑의 시간을. 사람이 재산이다. 함께 어울리며 살아요. 인연이란 이런 거래요. 씨앗은 흙을 만나야 싹이 트고 고기는 물을 만나야 숨을 쉬고 사람은 사람다운 사람을 만나야 행복하고 맹수들은 산이 깊어야 하고 지렁이는 흙이 있어야 살고 또한 나무는 썩은 흙이 있어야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고 이렇듯 만남, 인연의 끈이 됩니다. 우리 서로 서로 기대어 도움 주며 살아요. 네 것 내 것 따지지 말고 받는 즐거움은 주는 이가 있어야 하니 먼저 줘보래요. 받을 사람은 받고 주는 사람은 주는 것이 인생이지요. 주고받을 이가 옆에 있음이 행복이고요. 아무리 좋은 말도 삼 일이요. 나쁜 말도 삼 일이려니. 삼 초만 생각해봐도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사람은 다 안답니다. 우리 서로 삼 초만 더 생각해보면 사람이 그리워지고 사랑하게 되겠지요. 나이가 들어가매 사람이 더 그리워지고 사람이 최고 재산인 듯 싶습니다. 누림의 미학. 멕시코시티의 한 대형 시장 한 구석에서 양파를 파는 포타라모라는 인디언 노인이 있었습니다. 시카고에서 온 한 미국 여행객이 그에게 다가와 양파 가격을 물었습니다. 한 줄에 십 센트입니다. 그럼 두 줄 사면 좀 깎아주십니까? 아닙니다. 두 줄이면 이십 센트입니다. 스무 줄 다 사도 한 푼도 깎아주지 않습니까? 스무 줄 전부는 팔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양파가 일찍 다 팔리면 좋은 일 아닙니까?
미국인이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묻자 노인은 빙긋 웃으며 대답했어요. 나는 지금 양파를 팔려고가 아니라 인생을 사려고 여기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 시장통의 활기와 따스한 햇볕, 이웃들과 나누는 대화, 이 모든 것을 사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내 삶인 것이지요. 이것들을 위해 나는 하루 동안 양파 스무 줄을 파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한 번에 모두 다 팔면 나는 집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단번에 내 즐거움을 잃을 수는 없지요. 양파 파는 노인에게는 시장에서 양파를 파는 것 자체가 돈벌이라기보단 낙이고 인생 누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어찌 자신의 하루를 한 몫에 팔 수 있겠습니까? 빠른 성과를 얻기 위하여 당신의 현재 즐거움을 가볍게 팔지 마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